지금 현재 경제 상황이 비상한 상황이다. 그래서 비상경제 상황 대응 TF를 빨리 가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통상적인 차원을 넘어서 한 발 빨리 좌우지간 하시는 게 좋다. 두 번째, NSC 차원에서도 외교 안보 이슈로 이 문제를 다뤄라. 제가 고언을 드리는 겁니다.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 몫이에요. 분명히 청와대에 한번 건의를 하십시오.
아니, 의원님,
NSC가 이렇게 넉넉히 있을 상황이 아니다, 지금.
근데 의원님
일단 제가 제안만 드립니다. 그 다음에 지금 부총리께서 대구에 이 코로나가 본격화하기 시작한 게 지난 2월 19일부터입니다. 부총리 코로나 본격화 대구 된 이후에 대구에 한번 방문하신 적이 있습니까?
방문하지 못했습니다.
왜 못했죠? 못하신 이유가 혹시 민주당 관계자들이 뭐 대구 봉쇄 운운하고 대구 손절하라 뭐 이런 여기에 동참해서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나 그러지 않습니다.
아닐 걸로 생각합니다.
아니요, 제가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또 대구 뭐 사람들 한때 서울에서도 대구 사람들 환자 받아주지도 않는다고 하니까 부총리께서 겁이 나서 안 오고 그런 건 아니죠. 시간이 없어서 못 오시겠죠.
아니, 시간이 없어서 제가 내려가는 걸로 계획을 잡았었는데요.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까, 제가 총리도 만나 뵀는데 부총리니까 경제 상황이 지금 엄중하니까 가셔야 된다.
총리님께서 상주하고 계셔서 제가 내려갈 수 없었습니다. 네. 예.
진작에. 총리한테 맡겨놓을 상황이 아니다. 총리는 총리대로 물론 하시겠죠. 자, 이번 주 중이라도 지금 이제 추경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은 아주 이 추경을 절실하게 만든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확진자 수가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비상한 상황으로 인식하고 이렇게까지 온 겁니다. 주중이라도 대구에 가셔가지고 대구 경제인들 경제 상황 점검하고 권영진 대구시장 만나서 도대체 뭐가 얼마나 필요하냐, 피해 상황이 어떠냐, 이거 한번 점검하시는 기회를 가지시라. 그래야 제대로 된 추경이 된다. 한번 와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이렇게 하는 거는 부실하다. 내용도 지금 부실하지만 이건 뭐 제가 하나 따지겠다는 건 아닙니다. 꼭 한번 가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용의가 있습니까?
예, 의원님, 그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오해 소지가 있을까 봐 하는데 저는, 아니, 당연히 대구를 저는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니, 자우지 한번 자세한 설명. 그러니까 한번 가시라고요.
그러나 총리님께서 방역을 진두지휘하고 있어서 저도 적당한 타이밍을 보고 있었고요.
이번 주말까지. 예, 좌우지간 부총리께서 한번 가시라.
예, 한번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번 주 중에 꼭 한번 가시라. 가셔가지고 진솔한 도대체 대구의 실상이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고 오시라. 그 다음에 가셔보면은 지금은 조금 몇 주, 만 3주가 지나기 때문에 조금 나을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코로나 입고부터 계속 현장에 있었는데 도시가 거의 정지될 정도로 사람도 거의 없고 뭐 가게는 거의 다 문 닫고 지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이거 장사 안 되고 일 없어서 굶어 죽을 수도 있겠다, 사업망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대책을 하는데 여러 가지 뭐 자금 지원하겠다고 하는데 대출 기다리다가 전부 난절판이다. 기다리다가 자영업자들 다 죽겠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대책을 몇 가지 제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세금 관련입니다.
정부에서 간이과세자를 4,800을 초과한 부분에서 6,000까지 늘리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래가지고는 되지를 않습니다. 4,800까지는 한시적으로 뭐 금년까지도 좋고 금년에는 부가세를 면제를 해주시라. 그리고 이 범위를 4,800을 초과하는 1억까지는 간이과세 지금 4,800에 적용하는 그 간이과세 특례 조항을 바로 1억까지 매출 범위를 넓혀서 적용을 해 주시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소상공인 지원 자금이 있는데 지금 전부 보증 신청하고 대기하고 심사 대기하다가 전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한시가 돈이 급한데 이거 전부 심사받고 기다리다가 지금 아주 목이 빠져서 전부 쓰러질 판입니다. 첫째, 금리 조건이 지금 통상적이에요. 뭐 특례한다고 해서 1.35% 긴급 소상공인 자금 일부 쓰는데 이보다 더 파격적인 금리가 적용이 돼야 된다. 최소한 대구 경북에는 0.5% 또는 그 이하의 한시적 특별 자금이 내려가야 된다 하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 지역 신보의 재정 지원을 하기 위한 특단의 이 정부의 재정 지원 국고 보조가 실시가 돼야 된다. 이거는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처음 시행했던 겁니다. 지역 신보에. 그래서 이 지역 신보 보증을 통해서 지역에 자금이 갈 수 있도록 해달라. 유리한 자금들이 이 소상공인한테 집중적으로 갈 수 있도록 특별 조치를 해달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지금 대기 시간이 너무 깁니다. 보증 심사하는데. 그래서 은행을 전부 좀 협조를 구하십시오. 은행에서 직접 대출 심사를 하고 보증 심사를 하고 그것이 은행에서 보증 심사가 있으면은 이쪽 보증기관에서 그걸 인정해 주는 체제로 가져가시라. 은행에 마스크 관련해서 지금 이야기들이 있는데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이런 겁니다. 마스크 국민들의 불안해하시는 거는 정부가 마스크와 관련해서 대책이 우왕좌왕하고 있고 신뢰할 수 있는 거짓 발언들이 있었기 때문에 국민들이 거기서 분노하고 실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마스크 구하기 어려운 것도 그렇고 마스크를 처음에는 이 코로나가 발생하고 하니까 마스크를 쓰라, KF80, 94를 쓰라, 그리고 이거 세탁해서 쓰면 안 된다고 하다가 이제 하다 하다 안 된다니까 빨아서 쓰라, 개인 며칠 써도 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왔단 말이에요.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이 발언 문제. 그다음 마스크 공급에 문제가 없다. 하루 이틀이면 다 해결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가보니까 전부 장사 지내고 몇 시간 대기하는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다. 도대체 상황도 모르면서 계속 공수표 날리듯이 거짓을 하니까 그래서 국민들은 분노했던 겁니다. 마스크 하나에 관해서는 그래도 정부가 좀 늦었지만 좀 하네. 이 소리를, 이 평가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도대체가 대한민국 정부가 마스크 하나도 지금 어떻게 대응을 못해서 우왕좌왕하고 있고 국민들한테 설명도 안 되고 화나게 하는, 그리고 몇 킬로씩 몇 시간씩 줄을 서게 만드는 이런 상황이 있어서는 안 된다. 정말 정말 여러분들은 석고대죄를 해도 지금 부족할 판이다. 정말 너무 창피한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꼼꼼히 점검해서 각 파트별로 이런 문제가 조기에 종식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마스크 생산과 관련해서는 인센티브 체제를 가동을 시켜야 돼요. 지금 언론에 많이 났지만은 아니 그들한테 평소보다도 지금 24시간 가동하고 주말에 밤새 한다면서요. 그럼 평소보다도 그들의 인건비는 더 높아져야 될 거 아닙니까? 재료 구입가도 더 비쌀 거고. 그러면 여기에 최소한 몇백 원씩 더 얹어 주시라고요. 그래야 그 사람도 신이 나서 더 생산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국민들한테는 조금 싸게 공급하시라고요. 세금은 이런 데 쓰라고 국민들이 평소에 어렵지만 혈세 낸 겁니다.
의원님, 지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제조업체가 한 140개 있는데요. 정부가 공적 유통망으로 해주는 거에서 일반적으로 사기업한테 유통망에 넘기는 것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매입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그렇게 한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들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인센티브 구조를 만들어 주시라.
아니 인센티브는 저희가 이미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지금 굉장히 다급한 상황이다. 그거 50원 더 얹어주고 뭐 했다고 하던데 좌우지간 제가 그 수준에 대해서 지금 하나하나 따지지는 않겠어요. 지금은 그들도 신나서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고 국민들한테는 생명줄 같은 마스크를 좀 쉽게 공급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
네.
그런 측면에서 국민들한테는 좀 더 싸게, 그들한테는 조금 더 평소보다도 조금 더 인센티브를 주고, 그래서 어느 정도 수급에 이 완벽하게 대응은 되지 않더라도 국민들도 조금 그래도 정부가 성의 있게 움직이는구나, 기업인이나 이 소비하는 국민들이나 그렇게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시라.